가짜 리뷰에 속지 마세요. 리뷰 핵심 정리를 해드립니다. 할인 소식도 같이 알려드려요. 알뜰여우 영상이 유익하다면 구독, 좋아요 잊지 마세요. 오 위입니다. 바디프랜드 카릭스로보 안마의자 플러스 러그 세트 방문 설치 혜택 이 퍼센트 할인된 이백십만 원으로 건강한 헬스케어를 시작하세요. 편안함과 특별함을 선사하는 안마의자를 만나보세요. 사 위입니다. 쿠쿠 리네이처 안마의자 방문 설치. 고급스러운 그레이브라운골드 컬러가 돋보이는 이 제품을 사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편안함과 건강을 동시에. 삼 위입니다. 새롭게 출시된 바디프랜드 에덴 로보 헬스케어 로봇 안마의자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퓨어화이트 색상의 세련된 디자인과 러그 세트 구성으로 방문 설치까지 완벽하게 십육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힐링을 경험하세요. 이 위입니다. 최고급 안마의자 에디스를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. 오십일 퍼센트 파격 할인으로 편안함과 건강을 책임지는 안마의자를 부담없이 경험하세요. 지금 바로 기회를 잡으세요. 일 위입니다. 바디프랜드 팔콘i 안마의자와 포근한 러그의 특별한 만남. 방문 설치로 편안함을 더하고 이십 퍼센트 할인가로 힐링 시간을 시작하세요. 웜그레이 안마의자와 랜덤 러그의 조화가 당신의 공간을 더욱 따뜻하게 만